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사도행전 1장 9절, 1장 9절에서 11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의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두 구절의 말씀을 요약하면 두 글자 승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장 1절서부터 오늘 11절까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굵직하게 던져준 그런 것이 있다면, 여기 우리 사도행전에서는 빠졌습니다마는 예수님의 성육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성육신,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이 땅에 탄생하시고는 그렇게 하셨죠. 그래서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같이 한번 하십시다. 성육신, 예, 성육신, 예, 거룩할 성자, 육자, 고기 육자, 몸신자, 성육신 되셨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성육신, 성육신. 예, 그리고는 이제 1장 1절에서 행하시며 가르치셨다. 그렇게 나오지요. 여기서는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이렇게 나오는데요. 복음서에서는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 전파하시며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며, 세 가지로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을, 공생애를 세 가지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수요일 날 가면 또 말씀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첫째는 성육신, 두 번째는 공생애 가르치시고 천국복음 전파하시고 병 고치시고 귀신 쫓아내시고 이런 공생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고난과 죽으심, 고난과 죽으심, 예, 고난과 죽으심. 그 다음 네 번째는 뭘까요? 죽으심 다음에 부활이죠. 네 번째 부활. 그리고는요 승천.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무엇일까요? 재림, 재림. 그렇습니다. 그런 요 여섯 가지가 케리그마라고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중요한 교리입니다. 교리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요 여섯 가지 아주 중요한 그런 교리입니다. 외우지는 못하겠지만 그런 게 있구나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 해보실래요? 성육신, 공생애, 고난과 죽으심, 부활, 승천, 재림. 예, 이런 여섯 가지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을 여섯 가지로 이렇게 케리그마라고 교리적으로 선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마지막 재림에 관한 승천이신데 승천과 더불어 재림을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 말씀은 1절서부터 8절까지의 내용이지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올려져 가시니, 이것은 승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올려져 가신다, 올려져 가신다. 우리는 때로 우리는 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몸의 어떤 감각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렇다 보면 우리는 많이 놓쳐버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신이고 하나님은 영입니다. 영과 육은 차원이 같다 다르다? 아예 다릅니다. 아예 다릅니다. 그런데 육신으로 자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하늘로 올려져 가신다고 하니까, 이거는 이 지구가 아니라 어떤 다른 어떤 세계로 또 가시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이해를 해버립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해해버리면 또 다른 어떤 행성에 가 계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이 땅에 미확인 비행물체 UFO가 나타나면 혹시 예수님이 또 저런 비확인 비행물체 UFO 저것 타고 오시는 것 아닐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단 사이비가 또 있습니다. 희한한 사이비가 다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육인 우리가 영을 육으로 이해하기 시작하고 말씀을 육으로 이해하면 온갖 희한한 사건이, 교리가, 사이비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통일교가 성경을 어디에서 이상하게 해석을 하느냐 하면요, 이 예수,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거 먹지 마라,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마라, 이 열매 먹지 마라, 순종과 불순종 뭐 그런 것이지요. 그런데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라고 하는 영적 교만, 이런 것들로 마귀가 공격을 해 들어오지요. 자, 이걸 우리가 단순히 그렇게 순종이냐 불순종이냐, 인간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교만이냐, 이런 것들로 풀어야 되는데, 통일교는 뭘로 푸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은 걸 성범죄한 걸로 풀어버립니다. 그래서 피가름 교리가 통일교에서 나와요. 그래서 통일교는 구원받으려고 한다면 문선명이하고 성관계를 가져야 돼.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해요? 여자는 문선명하고 교제를 갖지만 남자는 어떻게 해요? 남자도 성관계를 맺어야 구원을 받거든, 통일교는. 그럼 누구하고 성관계 맺어야 돼요? 통일교 문선명의 부인 한학자 여사, 그거하고 또 그런 관계를 맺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합동 결혼식, 문선명이 이제 그런 활동을, 아직 남아있는 활동이 그런 활동이 있고 또 참가정 활동 이런 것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경을 자칫 잘못 풀어나가면 이상한 기독교가 아니라 아주 이상한 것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취지가요, 올려져 가는데, 올려져 가시는데 이 말씀은 성육신 하셨으니 다시 하나님으로 승귀, 하나님으로 돌아가신다. 하나님의 본체를 취하신다. 그렇게 이해를 하자는 거예요. 올려져 간다 그러면 어디로 올라가지?
어디로 어딜 가시지? 어느 행성에 가셨을까? 달에 갔을까? 태양에 갔을까? 이 우주를, 지구를 둘러서 우주를 넘어선 다른 우주로 가셨을까? 뭐 이렇게 이해를 하는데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여섯 가지, 맨 처음에 성육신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비우시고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성육신입니다. 오셨으니 다시 이제는 어떻게 해요? 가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행성으로 어떤 육신적인 어떤 지리적인 이런 것들로 뭐 넘어서서 어떻게 이렇게 풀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비우고 오셨으니 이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입으시는 그런 것으로 승귀, 그런 것으로 올려져 가시니라는 걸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되겠죠, 그죠? 이걸 올려져 갔었으니까 어느 하늘로 갔지? 어느 하늘로 갔지? 그러면 계속 우리가 이게 천체 망원경 가지고 찾아봐야 될 거예요. 어느 별에 예수님 계시나? 어느 별에 예수님 계시나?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다시 승귀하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올려져 가시니 뭐가 나옵니까? 구름이 나옵니다. 자, 이 구름은 제가 몇 번 설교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구름이 왜 나타났을까요? 이 구름은 어떤 현상이다? 예, 하나님 임재 현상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영이고 우리는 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육이 영을 본다, 못 본다? 못 보니까 구름이 싹 나타나는 거예요. 구름이 나타났다면 무슨 말씀이라고? 내가 왔다. 하나님의 임재의 현상이라는 거지요. 임재 현상. 그렇다고 해서 이 땅에 떠돌아다니는 모든 구름이 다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그것 역시도 분별할 줄 알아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분별, 구별, 식별, 이 영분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름이 나타나시는 모든 구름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구름이다, 이 임재 현상의 구름이다 라고 하면 이것도 또 엄청난 오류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아무튼 구름이 가려버립니다. 구름이 예수님을 가려버립니다. 보이지 않게 되더라, 보이지 않게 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이제는 더 이상 제자들의 육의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습니다. 왜 못 보느냐? 하나님으로 승귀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이신 그분을 우리 눈으로 보면 그 순간 어떻게 될까요? 죽는 겁니다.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사람으로 탄생하셔서 우리 육의 눈에 보여주셨습니다. 엄청난 은혜입니다. 엄청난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을 승귀하셨으니 그분은 하나님이고 우리는 사람입니다. 건널 수 없는 큰 질적 차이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우리는 사람인 거예요. 사람도 모자라서 죄인입니다. 그러니 쳐다볼 수 없는 것이지요. 출애굽기 33장 18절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 너무 사랑합니다. 좀 보여주십시오. 그랬더니 오냐? 그리고는 어디 어디 와라. 예 하고 딱 갔더니 우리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안 보여주셨다? 안 보여주셨죠. 안 보여주셨습니다. 그 반석 위에 섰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가는데 우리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는 내 등을 봐라. 얼굴은 못 본다. 하나님의 손이 그를 덮어버립니다. 나 이만큼 나를 너에게 보여준 거야. 그렇지만 네 육의 눈으로는 나를 헤아릴 수 없어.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질적 차이가 있다. 자, 9절 설명을 드렸는데요. 9절 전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갔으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10절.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이제 우리 인간이 하는 짓이 이런 거예요. 자세히 하늘을 쳐다봅니다. 왜 쳐다봅니까? 우리 주님이 가신 통로가 고 통로면 우리도 천국 가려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거기로 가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이 시대의 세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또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세대주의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재림하시느냐? 이스라엘 땅에 재림한다고 이야기하고 이스라엘로 돌아가자, 이스라엘이 전부 예수 믿어야 된다 해서 이스라엘 선교를 목표 삼고 움직이는 세대주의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어디서든지 주님이 재림하시는 걸 다 보게 됩니다. 근데 세대주의는 꼭 이스라엘 땅을 딱 지목해 놓고 있거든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국 가고 싶어. 그러면 이 당시에는 비행기가 없었지만 우리 시대는 비행기도 있고 우주선도 있으니 우리 주님이 올라가신 그 길이 있으면 우리는 어디 가서 어디로 가면 천국 갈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올려주신 그 통로, 그 산에, 그 통로로 비행기 우주선 뛰어가면 천국이 있지 않겠나 하고 또 가는 사람이 혹이나 있을 수 있죠, 있죠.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육으로 모든 걸 이해하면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 영의 말씀을 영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세 종류의 사람을 말씀했습니다. 육의 사람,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는 사람. 그런데 교회 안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육체에 속한 사람. 이 사람은 믿는다고 하는데 사는 게 안 믿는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믿으면서도 교회 안에 있는데 요거는 여기에 구원받은지 안 받은지 이해를 할 수 없는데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을 또 하나 뭐라고 말합니까? 신령한 사람, 신령한, 신령, 영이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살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무엇과 무엇으로? 영과 진리로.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 빨리 하나하나 우리 체질이 영적인 체질로 바뀌어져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올라가실 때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그랬더니 육으로 예수님의 승천을, 승귀를 육으로 해석하려고 육의 눈으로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때 누가 나타납니다? 흰옷 입은 두 사람. 누굴까요? 천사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두 여인이 향유를 들고 갔는데 그 무덤 안에도 또 누가 있었어요? 누굴까요? 흰옷 입은 두 천사. 자, 여기서 왜 천사를 흰옷 입었다고 했지? 그러면 또 육으로 생각하면 천사들은 전부 흰옷 입었어 라고 이해를 하겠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육으로 많이 이해를 해요. 여기 희다라는 것은 너무나 성결하다, 너무나 깨끗하다, 그런 의미예요. 그 천사를 우리의 육의 눈으로 이해를 시켜주신 것이, 이해를, 이 영적인 존재 천사가 그렇게도 깨끗하고 거룩한데 이걸 우리에게로 받아들이는 언어가 없어요. 육의 언어로 생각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희다, 흰옷 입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천국 가서 흰옷 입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우리도요 옷은 썩을까 안 썩을까? 옷은 썩죠. 그러니 우리 썩지 않는 몸을 부여받는 겁니다. 추위 타고 어떡하지? 그런 몸이 아니에요. 더위 타면 어떡하지? 그런 몸도 아니에요. 영적인 몸이에요.
그러니까 그 영적인 몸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아서 천국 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흰옷 입은 두 사람, 꼭 천사가 꼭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지요. 이것도 역시 영적인 존재인데 천사가 나타나면 우리가 안다 모른다? 모르니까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렇게 되죠. 자, 10절 시작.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10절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 교훈이 있다면, 아, 그렇구나. 이 썩을 몸, 이 육신의 몸으로는 천국을 이어받을 수 없다. 그렇다면은 이 썩을 몸을 가지고 영생하도록 있는 영의 양식을 위해서 영적인 존재가 되도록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좀 성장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요. 썩을 육신을 가지고 거룩하고 의롭고 의의 병기로 우리를 좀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것으로 천사가 입은 흰옷, 이걸 가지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좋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생활도 안 하고 의롭고 거룩한 생활도 안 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흰옷 입혀주시고 천국 생활 시켜주겠지? 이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썩을 육신 가지고 의로운 일에 투자하고 거룩한 일에 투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한 일을 할 줄 아는 이 육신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자, 11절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어디 다른 행성에, 다른 별로, 다른 어떤 지구로, 다른 어떤 곳으로 가신 것일까? 한번 찾아가 볼까? 아니면 고통로로 올라가셨으니 우리가 우주선 타고 한번 거길로 가볼까? 이런 모든 육신적인 것들을 딱 잘라버리는 것이 11절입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 쳐다보느냐? 쳐다봐라, 쳐다보지 마라? 쳐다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으로 승귀하신 거야. 쳐다보지 마. 육신적인 어떤 시도를 할까봐 하지 마. 이제 이런 것이죠. 이런 것이죠. 그리고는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시작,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 찾아 올라가려고 하지 마. 다시 오셔. 언제 오신다? 라고 하셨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 재림을 약속하고 있지요. 우리 인간으로는 자꾸 인간의 방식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 아니야. 다시 오셔, 다시 오셔. 그렇게 이제는 올라가신 그 예수님, 이제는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것이 이 제자들의 모습이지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더 말씀드려 본다면요, 다시 오신다. 우리가 우리 눈에 보여진 대로 올라가셨으니, 자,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구름이 가려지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제자들 눈으로 봤다, 안 봤다? 구름이 가려지기 전까지는 보였다, 안 보였다? 구름이 가려지니까 보였다, 안 보였다? 안 보였죠, 그죠? 자, 그러니까 너희 눈에 보이는 대로, 그러니까 구름이 가려지기 전까지의 그 모습으로 주님이 승천하신, 구름이 가려져서는 모르죠, 그죠? 어떤 것인지. 구름이 가려지기 전까지는 그 모습 그대로니까 제자들 눈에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이 기독교 초대 교회는요, 손님 대접에 그렇게 힘을 쏟습니다. 혹시 저분이 예수님이실까? 혹시 저분이 예수님이실까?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대접하는, 손님을 섬기는, 이방인을 섬기는 이런 신앙의 형태가 하나 붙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지나가는 나그네를 막 끌어당겨서 대접을 했습니다마는, 이 당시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천사가 하는 말이 너희 눈에 본 그대로 오시리라, 재림을 우리가 알고 있는 재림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요 이해를 또 제자들이요, 아, 어느 누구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겠지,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또 이렇게도 또 살짝, 이거 완전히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다만은 또 이런 모습으로 또 풀어가는 그런 경향이 하나 또 생겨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려 보면요, 전부 우리가 영이신 모든 사건을 뭘로 풀고 있더라? 육으로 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 빨리 우리가 영적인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을 여기서 우리가 인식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또 우리 교회 생활할 때 육으로 하지 마시고 신령한 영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지 한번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면서 오늘 또 멋진 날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오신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다시 오신다고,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주님을 기다리며 이 썩을 육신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영생하도록 있는 그런 육신을, 영의 육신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기 위해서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흰옷이 흰옷이 아니라 의롭고 거룩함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흰옷이기에 우리도 의로운 길, 거룩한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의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 교인으로 다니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수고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일에 뛰어들어가 충성하는 모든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더욱 더욱 빛나는 영생 천국의 몸을 공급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복된 주일로 모입니다. 전 세계 모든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운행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데 교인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